전쟁이 끝나고 그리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은 천구백오십 년대 이탈리아. 소녀 젤소미나는 떠돌이 곡예사 잠파노로부터 언니 로사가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고 로사와 함께 일하던 잠파노는 젤소미나의 어머니께 일만 리라를 건네며 이번에는 둘째 딸 젤소미나를 데리고 가겠다고 말합니다.
Diecimila lire! Così possiamo far aggiustare il tetto, queste creature mangiano un po'.
생계가 빠듯한 만큼 엄마는 딸을 팔아야겠다 결심, 배운 것 없는 젤소미나를 잠파노에게 보내면서도 안쓰러운 마음을 숨기지 못하는데요.
Faccio imparare perfino...
어머니의 걱정과 달리 젤소미나는
Fa l'artista, anch'io faccio l'artista.
이제 어른이 되어 일도 하고 돈도 벌 수 있다는 생각에 잔뜩 들뜨고 그렇게 사랑하는 가족의 곁을 훌쩍 떠납니다.
Se c'è qualche persona delicata nel pubblico è meglio che non guardi.
잠파노는 곡예사입니다. 다만 과장된 액션으로 별것 아닌 기술을 대단한 것처럼 꾸며 돈을 벌죠. 그럼에도 불구 어린 젤소미나는 그런 잠파노의 연기도 감탄하며 바라보고
Le mie donne hanno sempre fatto la sua figura.
잠파노의 뜻에 따라 옷을 입고
Fa solo quello che ti dico io.
잠파노가 연기하라는 악기를 연주하며
È arrivato Zampanò.
È arrivato Zampanò.
잠파노가 시키는 대로 행동합니다. 소녀 젤소미나는 가족이 아닌 어른과 함께하는 삶은 처음입니다.
Ma dai, monta su.
그래서일까요?
Ti presento la mia signora.
잠파노에게 특별한 애정을 느끼지만
È rossa. Monta.
Allora io monto dietro.
Tu aspetta qui.
잠파노는 그런 젤소미나의 마음을 알아줄 생각은 눈꽃만큼도 하지 않고
Allora voi siete uno che va con le donne.
A tenere la bocca chiusa.
그의 젤소미나는 잠파노가 자신이 기대했던 것보다 믿음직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에 크게 실망.
Mm. Io me ne vado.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선언합니다. 하지만 고향으로 돌아가기엔 너무나 멀리 와버렸죠. 때문에 젤소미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걱정에 빠지는데요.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Ed ora il matto andrà a fare il più pericoloso dei suoi esercizi.
천사 날개를 달고 지상 사십 미터 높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아름다운 곡예사에게 시선을 빼앗기고
No, no, no.
잠파노에게 잡혀 다시 길을 떠나던 중
Buongiorno.
며칠 전 봤던 아름다운 곡예사 마또와 조우.
Vi avverto che mi non pago, eh? Non pago niente a nessuno.
마또가 일하는 서커스단에 머물며 지금까지는 몰랐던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되죠. 길은 천구백오십칠 년에 개봉된 이탈리아 영화로
The winner, please. La Strada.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외국어 영화상을 최초로 수상한 작품입니다. 작품을 연출하고 각본까지 직접 쓴 페데리코 펠리니 감독은 아내 줄리에타 마시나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고 젤소미나 캐릭터를 떠올렸고 때문에 젤소미나 배역의 아내를 적극적으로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동그란 눈과 얼굴, 아이 같은 미소가 딱 젤소미나죠. 다만 잠파노 캐릭터를 연기할 배우를 찾는 데에는 제법 오랜 시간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안소니 퀸을 보자마자 이 사람이 잠파노 라고 생각했고 끈질기게 그를 따라다닌 끝에 캐스팅에 성공했다고 하네요. 참고로 천구백오십칠 년 작품인 만큼 작품은 촬영 후 더빙하는 형태로 제작됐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우리는 분명 이탈리아어로 연기하는 그들을 만나지만 실제로는 각 배우들 모두 각자의 모국어를 쓰며 연기에 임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줄리에타 마시나는 이탈리아어를, 안소니 퀸과 마또를 연기한 리차드 베이스 하트는 영어를 썼다고 하네요. 봉준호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라는 문장을 가슴에 새기고 사신다고요.
그 말은 uh, that quote was from uh, our great Martin Scorsese. So.
참고로 그 말을 하신 분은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이라고 하는데요. 요 작품, 길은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이 직접 꼽은 그의 인생작이라고 합니다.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은 이후 길에서 받은 영감을 자신의 여러 작품에 녹였다고 고백했어요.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이들의 존경 속 영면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 또한
Io da ragazzo ho visto tanti film di Fellini, ma La strada mi è rimasta nel cuore.
재임 기간 내내 여러 강론과 인터뷰, 공개 연설에서 작품을 언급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작품이 전하고자 했던 바를 강조하셨습니다. 두 분은 어째서 수많은 영화 중 길을 인생작으로 뽑은 걸까요? 이에 대해서는 조금 더 뒤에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듯 거장들이 손에 꼽는 걸작임에도 불구하고 작품은 개봉 초기 자국 평론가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당시 이탈리아 영화는 네오리얼리즘, 즉 야외에서 촬영하거나 비전문가 배우를 기용하는 등 영화를 이야기로 바라보기보다 다큐멘터리적으로 바라보는 스타일이 인기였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앞서 보셨다시피 작품은 현실을 생생히 담았다기보다 우화에 가깝죠. 젤소미나 또한 다소 모자란 캐릭터로 그려지지만 그걸 곧이곧대로 지능이 떨어지는 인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오히려 어린아이의 순수한 마음을 간직했다고 보는 게 더 적확할 것 같은데요. 그렇듯 작품은 시대가 반기던 네오리얼리즘이 아닌 우화적 형식을 채택한 탓에 초반에는 거센 반발과 마주해야 했다고 합니다. 다만 베니스 영화제에서 은사자상을 수상하고 오스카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하는 등 굵직한 영화제에서 여러 차례 수상하면서 작품에 대한 시선이 점점 바뀌기 시작했고 시간이 흘러 이천팔 년 이탈리아 문화유산부는 작품을 이탈리아를 바꾼 백 대 영화 중 한 편으로 꼽았다고 하죠. 참고로 영화평론으로 퓰리처상을 받은 영화평론계에서 전설적인 인물 로저 에버트는 작품을 두고 펠리니 경력의 정점이라고 평했다고 합니다. 워낙 작품에 대한 수많은 위대한 평론들이 있다 보니 작품에 제 의견을 더하는 게 참 아무 의미가 없게 느껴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저의 얕은 생각이나마 궁금하신 분이 계실까 싶어 제 생각을 가볍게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무엇보다 작품 속 캐릭터들이 정말 흥미롭게 느껴졌어요. 마치 살아 숨쉬는 듯 생생하게 느껴졌다고나 할까요? 특히 촌스럽다는 표현이 걸맞는 수준 낮은 곡예를 하며 생계를 이어가는 잠파노라는 캐릭터가 참 인상적이었어요. 반면 젤소미나와 영혼의 대화를 나누는 인물 마또는 하늘에서 줄타기를 하는 수준 높은 곡예를 하고 또 어지간한 노력으로는 유려하게 연주하기 어려운 바이올린을 자유자재로 연주한다는 점에서 잠파노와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 정반대인 캐릭터를 생각해냈을까 감탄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한 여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건 참 작품이 말하고자 하는 바와는 거리가 있는 이야기지만 그래도 젤소미나가 잠파노가 아닌 마또를 선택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는 생각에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적어도 그에게 친절했던 수녀원에 머물기라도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면 서커스단과 함께 잠파노로부터 도망쳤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등등 여러 방면에 그랬더라면을 되뇌고 또 되뇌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감독이 그 점을 노린 것 같기도 하네요. 비극의 극대화랄까요? 여튼
Ehi, non vuoi che ti riporti da tua madre?
Se non ci sto io con voi, chi ci sta?
동정은 여자를 망하게 한다는 말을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는데요. 아마도 요즘 시대 사람들은 젤소미나와 같은 여인을 역사를 통해 여러 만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닐까 슬쩍 짐작해보기도 했습니다.
니들 아직 결혼 안 한 애들 이거 조심해야 돼.
왜, 왜?
남자를 보고 안쓰럽고 내가 뭐 이렇게 해주고 싶고 나쁜 남자. 근데 막 내가 바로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 절대 그런 사람 만나면 안 돼.
야, 착하고 자상한 남자 만나?
실제로 젤소미나를 연기한 배우 줄리에타 마시나는 작품이 개봉된 뒤 수많은 여성들로부터 집 나갔던 남편이 영화를 보고 돌아왔다는 편지를 받았다고 고백하기도 했고요. 여튼 작품의 전체 주제와는 상당히 거리감이 있는 발언이지만 좋은 사람일수록 상대를 소유하려 들지 않고
Vi presento la mia signora.
Ve ne andate?
Sì. Tu vorresti venire con me? Eh?
좋은 사람일수록 상대의 발전을 도우며
Fa solo quello che ti dico io.
Avanti, prova a suonare. Forza! Oh, magnifico!
좋은 사람일수록 상대의 선택을 믿어준다는 거
T'ho detto di montare!
No!
Però di, Zampanò non ti terrebbe se non gli servisse a qualcosa. Allora, che cosa fai? L'aspetti o vai con questi?
꼭 잊지 않으신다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작품을 가치 있게 보신 것은
Questo mondo serve a qualcosa. Ecco, prendi quel sasso lì, per esempio. E anche tu, anche tu servi a qualcosa. Con la tua testa di carciofo.
작품이 궁극적으로 전하는 메시지가 다름 아닌 세상 누구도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교황님께서 직접 그렇게 발언하시기도 하셨고요. 작품은 모든 생명체에 대한 연민을 담습니다. 제가 앞서 잠파노를 욕하긴 했지만 그건 저 같은 일개 소인배의 생각이고요. 진중하게 작품을 해석하자면 작품은 그런 스스로 구원이 필요한 줄도 모르는, 사랑을 주는 방법도 받는 방법도 모르는 잠파노마저 따뜻하게 감싸 안아요. 그에게 깊은 연민의 시선을 보내죠. 제가 개인적으로 감탄한 부분 중 하나는 영혼을 가장 투명하게 들여다볼 줄 아는 캐릭터 마또의 이름이 이탈리아어로 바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젤소미나 또한 조금 모자라 보이지만 실은 가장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포용적인 인물인 것 또한 비슷한 맥락이라고 짐작하고요. 작가 존 도허티는 작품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거룩해지려면 조금은 어리석어져야 한다. 비록 천구백오십 년대에 만들어진 시각적 자극이라곤 찾아보기 힘든 흑백 영화이지만 이야기는 지금 다시 만들어져도 흥미로울 만큼 대단히 재미있고 또 깊이 있습니다. 이거 리메이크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천구백오십 년대 작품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만큼 스토리 구성이 세련됐달까요? 세 배우의 연기도 캐릭터에 꼭 들어맞아 마치 진짜로 존재하는 사람들을 찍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어요. 개인적으로 젤소미나를 연기한 줄리에타 마시나의 어린아이와도 같은 순백의 연기는 잊기 힘들 정도로 인상적이었네요. 참 몰입도가 높은 작품이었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를 만큼 재미있는 작품을 찾으신다면, 심지어 깊이도 있으면서 보고 나면 생각할 거리 또한 많은 작품을 찾는 분이 계시다면 강력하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슈테팡이었습니다.